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신부와 수녀는 어떤 사람인가? 왜 독신인가에 대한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예, 비구와 비구니는 어떠한 이들일까요? 그것도 되짚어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요? 물론 이 신인 싯다르타의 가르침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이들이지만 그 가르침 안에는 싯다르타 또한 어버이가 이끌어내고 그러한 길을 가게끔 만들어냈어요. 근데 그 추종하는 자들이, 그 제자들이 싯다르타만 바라봤지 싯다르타의 높이 있는 천지 대자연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근기가 안 돼갖고 싯다르타에 국한이 됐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견월망지라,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봤지 달에 대한 저 깊이를 이해하지 않으려 했던 것이죠. 그리고 신부와 수녀도 그 줄이 있어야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 소임이 있는 것이고 또 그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 가정에 우환이 생긴다던가 자기 몸에 표적이 들어온다던가 일련의 상황이 벌어져요. 머리 깎고 산으로 들어가는 우리 비구와 비구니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온갖 표적을 다 받고 있기 때문에 그 표적에 주어진 의미가 어디 있는 것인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수녀와 신부가 된다는 것은 그 만백성을 바르게 이끌어 보자고 하는 게 있고, 비구와 비구니들도 도탄에 빠진 이 많은 이들을 거기서 구해내고자 하는 여망에서 일어나는 일인 것이죠. 그들도 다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 내가 가야 하는 그 길이 다를 뿐이다. 그 소임이 다를 뿐이다. 오늘날 여기에 지금 여기에 공부하시는 우리 도반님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그 길을 안 간다면 우환이라는, 내 몸의 표적이라는 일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어. 그러면 이 표적은 어디에서 주는가? 대자연에서 준다. 왜 나는 너의 소임을 잊어먹으러 살아가는 하는가? 그 무속계에 빠지는 일도 그래요. 그 무속도 살아가면서 지금 내가 받는 무속인이 있고 또 무속도 유전적으로 받아가는 이들이 있어요.
예전에는 태반이 무속계로 안 가려 몸이 아픈 것도 억지로 참고 견뎌내는 이들도 있고, 나중에는 죽을 때나 되니까 이제 마지 못해 신을 받는 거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너를 건져줄 이가 누군가? 너와 인연이 어떤 인연이 맺어졌는가? 불교계 스님과 인연이 맺어졌으면 그쪽으로 빠져야 돼요. 목탁 치면서. 또 목사님들과 인연이 맞았다면 목회자로 가야 되는 것이고, 신부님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진정으로 아무것도 없이 사랑이 무엇이고 진리가 무엇이고 대자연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가, 그것을 가리키는 이들은 내가 일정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 행위를 다 할 수 있게끔 이끌어가는 이들도 있는 것이죠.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나의 향방은 달라져요. 물론 이러한 길을 가야 하는 이들은 분명히 있어요. 비구와 비구니들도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갖고 너의 상황이 바뀔 수 있는 것이고, 신부와 수녀님들 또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그게 그 바꿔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들은 모두가 독신일 수밖에 없는 게, 싯다르타는 결국 뭐예요? 나중에 처자식마저 버린 게 아니죠. 해탈을 위해 놔뒀기 때문에 그 비구와 비구니들도 혼자 살려 가려 하는 것이고, 예수님도 오직 홀로 했기 때문에 이 신부와 수녀도 혼자 살아가려 발버둥 치는 것이죠. 근기마다 이 세상은 주어지는 방편이 다릅니다. 왜 내가 혼자 살아가면서 그 고통을 왜 겪어요? 깊이 생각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걸로 인해 많은 사고가 났고, 그걸로 인해 지금 우리의 신앙관은 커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음양화의 공유수가 무엇인지 어떻게 알아갖고 내 앞에 온 인연과 어떻게 하나 되어 살아가는지 그것을 바르게 일깨워 줄 수 있겠습니까? 자, 이 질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